예, 안녕하세요. 강태성입니다. 어, 이번 방송은 어, 이번 주 부산에서 펼쳐지는 암말들, 삼 세 암말들의 대상경주인 코리안오크스 출전마들을 분석해보는 방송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지난주 이제 더비가 열렸고 이번 주에 이제 오크스가 열립니다. 삼 세 순말 최강자는 위너스맨으로 정해졌고, 뭐 아직까지 정해진 건 아니죠. 장관배까지 남았으니까. 어쨌든 더비를 우승했다는 것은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코리안 오크스를 우승했다는 것도 어, 어느 정도 상징적인 의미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번에 출전하는 마필들은 총 열세 두가 출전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려간 말들도 많고, 어, 아무래도 현장에서는 이 라온핑크가 직전 경주 누나스테이크스, 어, 암말 상관 측 경주인 누나스테이크스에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그것도 팔마신차 낙승을 거뒀기 때문에 아마 강하게 인기를 모으겠지만은, 어, 현장에서는 닥터파피아노도 좀 상당히 인기를 모을 겁니다. 일단, 어, 지금 가장 레이팅이 높고 그리고 가장 좀 상위군에 올라가 있죠. 이 군까지 올라가 있는 이 라온핑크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라온핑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 머스키맨의 자마인 위너스맨이 더비를 우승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얘까지, 그러니까 라온핑크까지 우승을 하면은 머스키맨이 더비와 오크스를 동시에 제패하는 시수말이 되겠습니다. 물론 예전에 오크스와 그 더비를 동시에 먹은 시수말이 있긴 했지만 그 경주들은 전부 한두가 우승을 했죠. 뭐 퀸즈 블레이드, 스피디 퍼스트, 그리고 해암장군, 이런 한마필이 더비랑 오크스 동시에 우승을 한 거고, 어, 다른 마필들이 오크스 먹고 더비 먹고 이런 경우는 아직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라온핑크가 코-, 오-, 코리안 오크스까지 우승을 한다면 머스키맨 자마들이, 어, 더비와 오크스를 동시에 제패하는, 어, 첫 기록이 될 것 같아요. 어, 경주 성적, 뭐 경주 거리 적성 자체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일단 뭐 위너스맨도 더비에서의 적응력을 보여주었고, 무엇보다 이 핑크캔디의 자마인, 어, 라온 퍼스트가 직전 경주 일 군에서 천사백에서 우승을 거뒀습니다. 상당히 좀 스피드가 좋은 모습인데, 사실 이 라온 퍼스트가 이 라온 핑크와 전형제마인데 이 군에서 이 군 경주에서 천팔백까지 우승을 거둔 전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육백 뛰고 천팔백 안, 안 된다 이런 거는 전혀, 어, 말이 안 되는 얘기이고, 어쨌든 거리 적성적인 문제에서 천팔백 거리 적성이 문제가 되지는 안 돼, 안, 문제가 되지는 않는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일단 뭐 최근 계속해서 오연승을 이어오고 있죠. 이 내용 자체가 상당히 우수합니다. 특히 직전 경주 뭐 선행을 나가서, 그러니까 선행에 대한 의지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았는데 중속으로 선행을 장악하면서 그리고 어, 이 팔마신차 낙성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뛰어는 마필들이 거의 다 직전에 같이 한번 경험을 해본 마필들이기 때문에 뭐 이미 능력에서의 우열은 가려졌다고 봐요. 그렇다면 나머지 과제는 전개입니다. 과연 이번에도 선행을 나갈 수 있느냐. 직전에는 아침 기상이라는 마필이 좀 늦발을 했고, 그리고 이번에는 어, 닥터파피아누라는 순발력 좋은 마필, 이 마필도 중속이 좋기 때문에 이런 마필들 사이에서 어, 선행을 얼마나 매끄럽게 나가느냐, 그게 관건이 될, 될 텐데, 어쨌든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하나임은 뭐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이번에도 아마 박태준 기수가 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훈련을 어, 누가 아직 박태준 기수가 훈련을 담당하지는 않았는데, 기성 기수는 제가 아직까지 확인이 안 됐는데, 아마 뭐 박태준 기수가 직전 경주 누나 스테이크스까지 우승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기회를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살펴볼 마필은 닥터파피아누입니다. 아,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직전 누나 스테이크스에서 이 차, 일 차 등록은 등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차 등록에서 제외가 됐어요. 근데 만약에 이 마필이 이 차 등록을 해서 누나 스테이크스에 출전을 했다면은 인기 일 등을 가는 마필이었죠. 가장 강력한 인기마였죠. 근데 누나 스테이크스에 취소가 됐는데, 취소된 이유는 아무래도 다리 쪽이 좀 좋지 않았죠. 그리고 열감도 좀 있고 개인대 쪽도 좀 그래갖고, 아, 이거 누나 스테이크스, 오크스 둘 다 공략을 하기보다는 차라리 오크스에 올인을 하자. 그게 마방의 어, 입장이었고, 그러면서 이 누나 스테이크스는 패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오크스에 출전을 하는데, 어, 뭐 혈통적으로는 올드 패션드도 뭐 천팔백까지 충분히 잘 뛰고 있다는 것을 흥발하기가 이미 검증이 되, 했기 때문에 거리적, 거리 적성적인 측면에서는 문제가 없는 마필이고, 이 세 번의 경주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게 세 번 다 천팔백을 뛰었는데, 이게 뭐 물론 성적에 대한 그런 것도 분명히 있었겠지만은 오크스를 앞두고 거리 적응에 좀 중점을 두는 모습이었어요. 어, 그리고 이때 닥터 파피아노가 천팔백에서 계속 두 번의 우승을 하고, 이때는 죄송합니다. 이때는 점핑을 했습니다. 사군마가 사군마가 이 군 경주에 나갔어요. 이 군 경주에 나갔는데, 그때 이제 이번 더비에서 우승을 한 이 위너스맨보다 더 세게 팔렸습니다.
그 정도로 이 사군마가 이군 경주에 출전을 했는데 어, 인기 일 등을 간다. 이런 것들은 뭐 어마어마한 기대치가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뭐 마방 경마장 안쪽에서도 아, 저 말은 센 말이다 하는 것들이 어느 정도 뭐 공통된 인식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강력하게 인기 마필로 팔렸고, 어쨌든 이 세 번의 천팔백 경주에서 보여준 경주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이 점핑, 이 군 점핑에서 출전한 이 경주에서는 일부러 선행을 안 가고 일부러 모래를 맞고 따라갔어요. 즉 모래 적응력을 높이는 모습이었는데 모래에 대한 반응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위너스맨은 저는 이번 경주 오히려 라온핑크보다는 아, 이 위너스맨이 다리만 정상이라면, 그리고 다리가 어, 뭐 어디 안 좋은 게 아니라 완벽하게 정상이라면 저는 오히려 라온핑크보다 이 위너스맨의 우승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본기가 탄탄한 마필이고 선행, 선입, 선회, 그러니까 선행도 가보고 이 세 번의 경주에서 다 해봤습니다. 어, 오크스를 대비한 모든 것들을 다 해봤어요. 선행도 가보고 선행마 옆에 붙여서 따라도 가보고, 그리고 선행마 뒤에서 모래를 맞고 따라도 가보고, 어쨌든 모든 전개를 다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검증이 된 마필이기 때문에 아, 위너스맨은 어, 뭐 우승까지도 가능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복승식 축마로는 좀 제일 안정적인 마필이 이 닥터파피아누, 위너스맨이 아니라 이 닥터파피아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한두입니다. 어, 그 다음 살펴볼 마필은 어디가나입니다. 스마티 문학의 자마인데, 아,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음, 직전 경주 내용이 상당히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이게 천팔백에서 했는데 이 마필의 강점은 뭐냐면은 단점이 워낙 많아요. 주법도 안 좋고 주행 밸런스도 안 맞고, 그럼에도 이 천팔백에서 보여준 경주력, 물론 이때 주로가 가볍긴 했지만 상당히 좋은 경주력을 보여준 이유가 이게 암말인데 순말처럼 뛰어요. 그리고 순말과 같은 힘을 가지고 있어요. 힘이 정말 좋은 마필입니다. 보면은 이게 암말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힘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이 어디가나 같은 경우는 그런 나쁜, 어, 주법이라든가 주행 밸런스 이런 것들을 오직 본연의 힘으로 어, 극복을 하고 있어요. 주법을 보면 굉장히 뻣뻣합니다. 뻣뻣하고 뭐 좌수법, 우수법 모두 좌수법은 좀 뻣뻣하고 우수법은 밸런스가 좀 안 맞고 그런 치명적인 약점들이 있으면서도 어, 천팔백에서 직전 경주 보여준 경주력이 워낙 인상적이었고, 이 마필은 주폭이 굉장히 큰 마필입니다. 주폭도 큰 뿐더러, 그러니까 이 한 컴파스에서 뻗어내는 사이즈 있지 않습니까? 이 사이즈 자체도 크지만은 더 큰 장점은 음, 뒷발의 kicking이 굉장히 세요. 힘이 좋다 보니까는 한 번에 이 그 발돋움으로 이 뛰어갈 수 있는 이 도약거리라고 하죠. 한 번의 이 도약거리. 이 도약거리 자체도 암말답지 않게 굉장히 커요. 그 이유가 바로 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뒷발이 채는 힘이 좋기 때문에 다른 마필보다 한 번 점프를 할 때 뭐, 다른 마필들에 비해 한 번 점프를 할 때 훨씬 먼 거리를 뛴다는 거죠. 그래서 이 어디가나는 이번에 가장 강력한 복병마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힘이라면은 천팔백 거리라면 이 녀석이 보여준 힘이라면 충분히, 어, 좀 사고 칠 수 있는 그런 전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뛰어온 내용들을 보면 인기마들에 비해서 조금 처지는 모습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최근 경주에서 보여준 그 탄력은 너무나 인상적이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마필은 이 어디가나입니다. 어, 제다이도 인기를 모을 텐데 저는 이 마필은 좀 약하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마필의 능력치를 약하게 본다는 게 아니라 어, 이 마필이 가지고 있는 약점, 이 마필이 그 보면은 이 교도를 달고 살아요. 전부 다 어, 교돌상 경주 뛰면서 교돌상이 나오고 있고, 어, 이 후지 교돌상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보면은 뛸 때 보면은 다른 마필들에 비해서 좌우지와 우후지가 좀 더 클로징 하면서 뛰어요. 그러면서 아무래도 경주 중에 스치면서 교돌상이 나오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지금 이 마필이 이 제다이입니다.
지켜내고 있고 이 위권
이 후지, 좌우지와 우후지의 그 디딤, 딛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좁게 디뎌요.
다툼 혼전인 가운데 육 번 제다이가 안쪽에서 치고 나오고 십이 번 영.
그러니까 이러니까 그 교돌상이 나오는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천천히 보여드리면은 이러면서 이 후지가 좀 스치면서 어, 이러면은 물론 교돌상이 심하면은 경주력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지만 안 심하면은 조금 경주력이 깎이는 정도입니다. 그렇지만 이 마필은 어느 정도 이 교돌상을 달고 사는 마필이기 때문에 천육백이면 몰라도 직전보다 더 늘어난 천팔백 거리에서도 어, 그런 모습, 어, 천팔백 거리는 어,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당히 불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제다이는 이번에도 뭐 이 마필에 마-, 가진 뭐 혈통적 기대치, 음, 그리고 뭐 고유의 능력 이런 것들 보면 결코 무시할 수 없죠. 어, 이 마필의 바로 윗대가 화이트킨이죠. 화이트킨이 작년 그 누나 스테이크스 우승을 했던 마필입니다. 그래서 혈통적 기대치도 있는 마필이지만 결국은 이 교돌상과 저 후지 쓰임이 천팔백 거리에서는 어느 정도 발목을 잡을 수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약하게 보는 마필이 제다이가 되겠습니다. 어, 좀 한 마필을, 그리고 그 외의 마필들은 좀 가능성이 있는 마필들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제가 이 서두에 설명드렸던, 어, 라온핑크, 닥터파피아누, 어디가나가 조금은 더 앞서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나머지 마필들을 좀 살펴본다면 이 서브에이스가 이번 경주 뭐 오 차 오기도 힘든 마필입니다. 그동안 뛰어온 내용을 본다면은 오 차까지도 오기도 힘든 마필인데 사실 이 마필이 못 뛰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어디가 아픈 건지 아니면은 아예 마필 자체의 능력치가 떨어지는지. 물론 이 티즈 원더풀과 이 헤비샴의 목의 이 결합, 닉이라고 하죠. 그 닉 자체가 좋은 건 아닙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닥 크게 좋은 닉으로 평가를 하지는 않지만은 어쨌든 그래도 이 헤비샴이라는 마필의 종비마로서의 능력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이 마필도 관심을 가지는데, 그렇다고 이 마필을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이 마필의 혈통에 대해서 어, 짚고 넘어가려고 이 마필을 이번에 어, 설, 설명을 소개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보면은 이 프라우들리 못 뛰었죠. 근데 이 전형제마인 이 프라우들리와 전형제, 전형제마인 이 세렝게티 임프레스가 미국에서도 암말 중에서 top class였습니다. Top of top이었어요. 최상급의 경주마였습니다. 이 세렝게티 임프레스가 어, 굉장히 능력치가 좋은 마필이었죠. 그리고 지금도 좋고요. 물론 이번에 이제 이 이번에 이번 지난주 한 며칠 전에 열렸죠. 며칠 전에 열린 경주를 끝으로 인투 미스 종비마로 가면서 이제 인투 미스치프와 교배를 할 계획인데, 이 마필이 암말임에도 이백만 불을 벌였어요. 지금까지 우리나라 수입된 그 뭐 모계 형제마들이 잘 뛴 마필들이 있는데 그 모계 형제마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경주 성적을 보여주었던 마필이 바로 이 세렝게티 임프레스입니다. 물론 이 비싸게 팔린 마필은 아니에요. 이 마필도 칠만 불에 팔렸는데, 물론 저것도 그 닉스고도 거의 칠만 불인가 팔만 불에 팔렸죠. 딱 비슷한 가격대인데 어, 경주 성적이 엄청나게 화려합니다. 그리고 이 경주, 그러니까 닉스고가 이 브리더스컵 클래식에 우승을 했지 않았습니까? 이 마필은 어, 그날 열린 경주, 그러니까 그 전날 열린 경주죠. 그 전날 열린 경주 암말 스프린트 경주에서 이 착을 했어요. 이게 스프린트 경주이지만 천사백입니다. 천사백 미터이고 그 이전의 경주들을 보면은 천팔백까지도 상당히 잘 뛴 경주력을 보여주었어요. 켄터키 오크스 우승하고 에이콘 스테이크스, 이거는 마일입니다. 이 마일에서도 이 착을 하고, 이 두 개 경주가 바로 미국에서 암말 상관 경주입니다. 암말 상관 경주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경주에서 우승과 이 착을 했어요. 어, 그 이후에 또 상당히 좀 좋은 경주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어, 이 브리더스컵 디스타프라는 경주가 어, 브리더스컵 클래식이 미, 미국에서 가장 센 순말들을 가리는 경주이고, 이 브리더스컵 디스타프, 디스타프라는 말 자체가 암말입니다. 암말이라는 뜻인데 이 경주는 미국에서 가장 강한 암말을 가리는 경주입니다. 여기에서도 삼 착을 할 정도로, 그러니까 단순히 이 성적만 본다면 미국에서 넘버 쓰리였다는 거죠. 그 정도로 너무나 좋은 경주력을 보여주었고 천사백부터 천팔백까지 거리 적성도 어, 중거리, 중장거리까지 충분히 나왔던 마필이고, 이런 마필의 동생인데 전형제마인 이 세렝게티 임프레스와 전형제마인 프라우딜리는 너무나 못 뛰었고, 그리고 이 서브에이스도 너무나 못 뛰고 있는 점이 좀 안타까운데, 어쨌든 혈통적으로는 참 기대를 많이 했던 마필이고 이제는 그 기대가 좀 실망으로 바뀌고 있는 시점이긴 하죠. 그래서 요거는 뭐 이번 경주, 이번 코리안 오크스에서 뭘 해, 입상 가능한 전력이 아니라 간단하게 혈통적으로 한번 뜯어볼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 외의 마필들은 뭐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안 드릴 텐데, 큐피드 포인트 같은 경우는 어, 이 콩코드 포인트 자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리적인 문제, 그러니까 한센보다 긴 거리에 적응을 할 수 있는 마필을 우리가는 보통 이제 이 제주도에서는 콩코드 포인트라고 보고 있어요. 같은 계열이다 보니까는 완전. 그래서 이 콩코드 포인트는 거리적인 적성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최근 세 번의 경주를 모두 이게 악백이 굉장히 심했던 마필입니다. 어, 그래서 최근 세 번의 경주에서 이제 선두권 공략을 했어요. 모래를 안 맞고 선행마 바로 옆에 붙여서 전개를 하면서 성적이 나오고 있는데, 그 악백이 교정이 되었는지는 아직까지 미지수인 거죠. 근데 교정이 안 되었으면은 상당히 좀, 어, 성적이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교정이 됐으면 좀 더 나은 성적을 보여줄 거고, 다만 이번엔 앞선을 나가기가 힘듭니다. 굉장히 빠른 마필들이 많죠. 일단 뭐 미스 인디도 뭐 내측이면 분명 지지고 나올 거고, 아침 기상도 어, 순발력이 좋은 마필이고, 여기에 라온핑크는 무조건 선행을 갈 거고, 여기에 닥터파피아누까지 순발력이 우수한 마필이기 때문에 이 큐피드 포인트가 얼마만큼 선두권을 공략할 수 있었, 있을지 그게 관건이긴 하지만, 일단 선두권 공략 자체는 힘들어 보이기 때문에 복병으로서의 가능성은 있지만은 전개의 불리함은 상당히 좀 심하다. 어, 그리고 직전 경주 이제 코차이로 싸움을 했던 마필이 바로 이 영광의 미소와 어, 스마트 오피스입니다. 직전 경주만 본다면 스마트 오피스가 코차이로 이겼는데, 경주 내용을 뜯어본다면 스마트 오피스 같은 경우는 어, 전개를, 그러니까 문성혁 기수가 홈에서 힘한배를 잘하고 전개를 잘 풀었고, 영광의 미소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모래에 대한 적응력이 떨어지다 보니까는 물론 모래에 대해 완벽하게 뭐 거부 반응을 보이거나 악백을 보이거나 하지는 않지만 모래를 맞으면 이 얼굴이 들리고 고개가 들리고 어 뒤로 처지는 그런 약점을 보이면서 경주 내내 좀 자기 페이스대로 뛰지도 못하고 경주를 전개를 잘 풀지도 못했어요. 그럼에도 코차이로 어, 선전을 했기 때문에 두 마필의 기본적인 능력만 본다면은 저는 이 스마트 오피스보다는 조금은 영광의 미소가 좀 더 나은, 현재까지는 좀 더 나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스마트 오피스, 영광의 미소를 가져갈 거면 스마트 오피서는 가져갈 필요 없고, 어, 스마트 오피서를 가져갈 거면 차라리 영광의 미소를 가져가는 것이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번 오크스는 저는 이 닥터파피아누의 선전을 기대를 합니다. 어, 우승까지도 가능한 전력으로 보고 있고, 어, 두 번째로는 아, 이 라온핑크, 어, 이 마필, 어, 쌤, 쌤, 쌤 마필이죠. 어, 이 마필이고, 세 번째로는 좀 조심해야 될 마필, 서울에 어디가나, 요 세 마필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이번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어, 어, 마, 저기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